오늘은 십이월 이십칠일 마지막 주간입니다. 우리가 올 한 해를 맞이하고 보내면서 마지막 날은 결산하는 날이다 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요즘 티비 채널을 돌리는 곳마다 계속 나오는 프로그램이 하나 있습니다. 트로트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어, 미스트롯, 미스터트롯, 트롯 전국체전, 뭐 트롯신이 떴다, 계속해서 트롯에 관한 어떤 것을 가지고 많은 어, 방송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 모든 프로그램의 특징이 있죠. 바로 경선이라는 거죠. 그 한 사람은 탈락되고 한 사람은 어, 다음 라운드로 어, 진출하는 겁니다. 어, 그러므로 모든 이 프로그램 하나하나가 결산이죠. 그래서 오늘 이 곡을 하나 부름으로 인해서 판단이 나오는 거죠. 어, 많은 사람들에게, 심사위원들에게, 청중들에게 또한 어, 심판을 받는 것입니다. 어, 그러므로 어, 준비하는 사람도 굉장히 조심해서 준비를 하고 또 많은 준비를 합니다. 왜냐하면 탈락되면 안 되기 때문에, 또 탈락되지 않으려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가 한 해를 시작할 때도 마찬가지죠. 일월 첫째 주가 일월 일일이 출발하는 날이라면 십이월 삼십일일, 또 주간으로 말하면 마지막 주간은 일 년 전체를 결산하는 거죠. 그래서 이 결산은 하는 사람에게는, 상 받을 사람에게는 기다려지는 시간이지만 벌 받을 사람에게, 탈락자에게는 너무나 고통스러운 시간입니다. 우리가 매해 매해 맞이하고 또 새롭게 결산하는 이 연년은 기회가 계속 주어져요. 그러나 우리 사람의 생애에 마지막 결산하는 날은 새로운 기회가 주어지지 않습니다. 사람의 마지막 날, 곧 이 결산하는 날은 아무도 알지를 못합니다. 세상에 올 때는 순서가 있게 왔지만 갈 때는 순서가 없습니다. 여러분, 순서가 없다는 말은 언제 결산하는 날이 내게 올지 모른다는 거죠. 나이가 있든 나이가 적든, 인생을 오래 살았든 인생을 오래 살지 않았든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날이 우리에게 오는데 그때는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자, 모르기 때문에 이 결산하는 것이 더 어려워져요. 또 준비하는 과정이 더 어려워질 수가 있습니다. 바로 성경은 우리들에게 우리 인생의 결산을 이야기하는 거죠. 마지막 날 결산하는데 우리가 죽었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죽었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곧 죽음은 결산을 하는 날이다. 우리가 세상을 떠나는 날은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가 세상에 살면서 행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결산하는 날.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는 상급이 주어지고 어떤 사람에게는 벌이 주어지는 겁니다. 그 상급은 천국이고 벌은 지옥에 던져지는 것이죠. 우리 오늘 말씀 다시 한번 보실까요? 이십구 절입니다.
우리 이십구 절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상급을 받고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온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실 때 그 판가름을 어떻게 하실까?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심판하실까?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악한 일이 뭘까? 그리고 선한 일이 무엇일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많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를 믿지만 악한 일이 뭔지를 몰라요. 그리고 선한 일이 무엇인지를 모르죠. 자, 이것에 대해 정확하게 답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를 믿으면서도 또 오랫동안 예수를 믿어왔으면서도 걱정을 해요. 내가 주님 앞에 가서 상을 받아야 되는, 되겠는데 내가 주님 앞에 상 받을 만큼 일을 못했다. 그런 두려움을 가지고 있어요. 어, 우리가 성경을 올바로 알아야 됩니다. 성경을 올바로 알고 하나님을 믿으면 예수 믿는 게 너무너무 축복이 은혜예요. 근데 성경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예수 믿으면 예수 믿으면서 늘 전전긍긍해요. 저는 오늘 여러분들이 이 악한 일과 선한 일이 무엇인가에 대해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아셔서 예수 믿으면서 신앙의 갈등이라든지 또 예수 믿으면서 내가 예수 믿으면서 내가 천국 갈지 지옥 갈지에 대해서 그 답도 가지지 못하고 전전긍긍하며 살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오늘 첫째, 악한 일을 행하는 자에게는 부활을 시키는데 심판하기 위해, 벌주기 위해서 부활케 한다는 거예요. 그럼 이 악한 일이란 무엇일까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악한 일, 나쁜 일, 그 악한 사람, 나쁜 일을 하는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하게 되어질 때 두 가지 관점으로 이야기하겠습니다. 첫째는 사람의 입장에서, 사람의 기준에서 생각하는 악한 일, 나쁜 일이죠. 그럼 이 땅에 살아가는데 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악한 일, 여기서 말하는 사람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악한 일은 무엇일까? 여러 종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는 윤리와 도덕을 파괴시키는 행동이죠. 사람들이 윤리를 만들고 도덕 규범을 세웁니다. 그 윤리와 도덕 규범을 세워놓고 그것을 어기는 사람, 그것을 지키지 않는 사람은 우리는 나쁜 사람, 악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판단을 내립니다. 어, 이것은 바로 남의 물건을 훔치는 거죠. 절도하는 거죠. 사기 치는 거죠.
그리고 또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행동이 있죠. 살인을 한다든지 또 폭행을 한다든지 위협을 해요. 또 복수를 합니다. 불효한 행동을 하는 거죠. 자, 이런 것들은 사람과 사람 관계 속에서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이런 행동을 하면 저 사람은 나쁜 사람, 저 사람은 악한 사람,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또 법과 질서를 세워놓고 파괴시키는 행동을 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뭐 교통사고를 내었어요. 그럼 그 사람은 나쁜 사람이에요. 또 의도적으로 회사를 경영하면서 부도를 낸 사람들 나쁜 사람이죠. 또한 회사 기밀을 빼내어서 다른 데 팔아먹는 사람, 어, 나쁜 사람이죠. 자, 우리가 이런 큰 이런 테두리 속에서 인생을 살아가게 되어지는데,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법을 세워놓고 그 법을 지키며 살아가지만 어, 우리 모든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이 있죠. 그러면 내로남불이죠. 그래서 똑같은 법을 만들어 놓고 지키지만 이 내로남불이니까 내가 하면 좋은 일이죠. 내가 하면 괜찮아요. 근데 다른 사람이 하면 그게 나쁜 짓입니다. 우리는 어, 내가 부인하든 인정하든 상관하지 않고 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우리 살아가는 거죠. 내가 하면 괜찮은 거예요. 내가 하면 융통성이 있는 거예요. 근데 다른 사람이 그렇게 하면 그건 나쁜 거죠. 자, 그러므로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기 때문에 대, 다 나는 올바르게 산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다른 사람의 실수와 허물에 대해서는 지적을 하고 책망을 하고 어, 뒤에서 손가락질을 하고 욕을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또 세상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은 나쁜 사람이다 하고 단정 짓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감옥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 감옥에 있는 사람을 우리는 아, 저 사람 나쁜 사람, 죄 지은 사람이라고 단정을 짓죠. 그런데 여러분, 감옥에 가 있는 사람 가운데도 억울하게, 죄 없지만 억울하게 감옥에 간 사람이 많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감옥에 가지 않았지만 감옥에 있는 사람보다 더 악하고 나쁜 사람들이 많아요. 성경에서 예수님은 이들을 바리새인들 중에 일부가 그렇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천국 문 앞에 서서 찾아오는 사람에게 지옥 가도록 만드는 사람이라고 말했습니다. 입으로는 좋은 사람인 것처럼 말하지만 뒤로 온갖 나쁜 짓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그들은 감옥에 가지 않았기 때문에 죄 없는 사람처럼 보이지만 또 죄인으로 판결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깨끗한 사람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감옥에 있는 사람보다 더 악을 행하며 살아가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가운데는 그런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 주변 사람들 가운데도 친구들 가운데도 그런 분이 굉장히 많아요. 나는 깨끗하게 살았다.
나는 양심을 속이지 않고 살았다. 나는 남에게 해를 끼치지 않고 살았다고 말해요. 사실은 그렇게 말하는 그 사람은 정말 거짓말장이입니다. 사기꾼이고 내로남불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 깨끗하게 산 사람 누가 있겠어요? 양심껏 산 사람 누가 있겠어요? 남에게 해를 끼치며 살지 않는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사람이 만든 법, 사람 스스로 어기는 거죠. 자, 근데 중요한 것은 그러면 사람들에게 법을 만들어 놓고 그 모든 법을 다 지켰어요. 불가능한 이야기지만 그 모든 법을 다 지켰다고 해서 천국은 갈 수가 없습니다. 세상의 모든 법을 지키고 살았다 해도 그 사람은 지옥에 던져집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만든 법을 지키고 안 지키는 것은 천국에 들어가는 것과 지옥에 던져지는 것과 아무런 상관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세상에서 아무리 열심히 산 사람이라도 법을 지키며, 어, 법을 지키며 살려고 노력한 사람도, 착하게 살려고 하는 사람도 불행하게도 지옥에 들어가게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세상 사람이 만든 이 법으로는 천국과 아무 관계가 없는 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두 번째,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악은, 악한 일은 무엇일까? 이게 이제 중요한 거죠. 사람들은 사람들의 삶을 위해서 규범을 만들었다고 한다면 이거는 천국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이 악한 일, 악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악한 일은 죄를 말합니다. 그럼 죄가 무엇일까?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도 뭐 당연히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자기들이 만든 규범, 자기들이 만든 어떤 법을 만들어 놓고 그것을 지키고 안 지키고 따라서 저 사람 좋은 사람, 나쁜 사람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만 성경은 전혀 다르게 이야기해요. 그 죄가 뭐냐 이거예요. 그러면 성경에서 말하는 죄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에 이야기를 합니다. 이거 한번 따라해 주세요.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다시 한번요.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입니다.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여러분, 죄가 뭐냐 이거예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도 자꾸 자기도 모르게 죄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윤리적인 죄, 도덕적인 죄, 어떤 이런 인간과 인간의 관계 속에서 짓는 죄를 죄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나 주님 앞에 회개하라고 하면 회개할 것이 없다고 느껴지는 거예요.
근데 성경이 우리에게 죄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너 죄인이야. 너 죄 지었어. 자, 이런 말을 했을 때 근본적인 그 근원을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여러분, 죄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것이 죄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이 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거부하고 불순종하는 것이 바로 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만드셨어요. 여러분, 하늘을 눈을 들어서 산을 보고 하늘을 보고 밤하늘의 아름다운 경치를 보세요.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 놀라운 것들이 무너지지 않고 질서를 지키며 잘 운영되고 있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이 그 하나님을, 그 모든 것들을 보면서 하나님은 없다, 이 모든 것은 우연히 만들어졌다, 시간이 지나면서 진화가 이루어졌다고 말을 하는 거죠. 그렇게 말하는 것, 그렇게 생각하는 것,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바로 죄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또 다른 어떤 사람에게 이렇게 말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아버지가 없이 태어났어. 나는 부모 없이 태어났어. 나는 우연히 태어났어. 나는 시간이 지나면서 지금의 나로 진화되어졌어. 여러분, 그렇게 말한다면 그 사람은 정말 나쁜 사람이죠. 거짓말장이고 사기꾼입니다. 또 자신의 부모를 욕되게 만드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사람이라는 것은 내가 있다는 그 말은 부모가 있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증명해 주는 거예요. 내가 있다는 것은, 내가 존재하고 있다는 것은 우연히 되어진 것도 아니고 점점 진화되어져서 되어진 게 아니에요. 내 부모가 누구인지는 모를 수는 있지만, 내가 태어난 이후에 부모의 얼굴을 볼 수는 없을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있다는 것을 통해서 아, 우리 부모님이 계셨다는 것, 이게 증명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 증명이 되어지기 때문에 나는 부모님이 있다고 이야기해야 됩니다. 있었다고 이야기해야 됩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죄를 지으면서도 죄인인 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 하나님이 바로 성육신하신 예수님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모든 죄를 지시고 죽으셨어요. 또한 날마다 죄를 짓는 우리들로 하여금 그 죄를 깨끗하게 씻을 수 있도록 십자가에서 보혈을 흘려주셔서 그 보혈로 날마다 날마다 우리 죄와 허물을 씻을 수 있도록 은혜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 예수님을 거부하는 것, 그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 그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악한 일이고 그렇게 사는 사람이 바로 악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천국과 지옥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것입니다. 바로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영원한 복을 주시기 위해서 천국을 만드신 거예요.
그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것이 죄이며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받아들이지 못한 것이 죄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을 악한 사람, 악한 행동, 악한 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은 영원한 지옥불에 던져진다는 거예요. 우리 많은 신앙인들이 하나님을 믿으면서 여러분, 악한 일이 무언가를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죄가 무언가를 알아야 돼요. 여러분, 윤리적인 것 우리 사람에 꼭 필요한 겁니다. 그러나 그것이 천국과 지옥을 결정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두 번째로 그러면 선한 일은 무엇일까? 어, 선한 일은 창조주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이심을 믿는 것이 선한 일입니다. 온 세상 우주 만물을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을 인정하는 것이 선한 일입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성삼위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믿고 받아들이고 따라가는 것이 선한 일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시고 우리의 주가 되셨다는 것, 우리가 그분의 자녀가 되어졌다는 것, 예수를 믿는, 믿어야 구원받는다는 것을 받아들이고 믿는 것, 이것이 바로 선한 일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질문합니다. 어느 날, 선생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일이 무엇입니까? 그렇게 질문을 해요. 여러분, 하나님의 일이 뭘까요? 여러분, 교회 나와서 일하는 게 하나님의 일일까요? 아니면 내가 어디 가서 남을 도와주는 것이 하나님의 일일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알아야 여러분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일이 무엇인가에 대한 정의를 내려주셨어요. 요한복음 육 장 이십칠 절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이십칠 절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한번 따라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다시 한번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할렐루야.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이 무엇일까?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이 곧 예수 그리스도죠. 여러분, 예수를 믿는 사-, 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어, 그러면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천국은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셨죠? 선한 일을 행한 자가 천국에 가요. 그럼 선한 일이 뭐냐 이거죠. 하나님의 일, 선한 하나님의 일이 뭐냐 이거죠. 하나님을 잘 믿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것, 이 자체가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일을 잘 했던 사람이 나오는데 그 대표 중에서 두 사람을 저는 꼽는다면 아브라함과 모세를 꼽고 싶어요. 자, 그럼 이들은 막 몸으로 때우고 무엇을 했다는 그런 의미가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을 믿고 그분이 말씀하는 대로 따라가는 것, 이게 하나님 일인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셨죠. 아브라함을 찾아오셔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아, 갈대아 우르를 떠나라. 지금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에서 대대로 살아왔어요. 생활 터전, 삶의 터전이 잡혀서 먹고 사는 일에 전혀 지장이 없어요. 주변에 친구들도 많고 고향 어른들도 많아요. 근데 하나님은 다 정리하고 너가 알지 못하는, 너가 한 번도 접해보지 못했던 미지의 곳으로 가라는 거예요. 근데 성경이 뭐라고 말합니까? 아브라함은 엄청난 손해가 따라오지만 그 다 정리해서 하나님 말씀하실 때 따라갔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고 그 길을 걸어갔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뭡니까? 하나님의 일이라는 거예요. 자, 그 하나님의 일을 했을 때 로마서 사 장 이십이 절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이 행동을 보시고 이것을 그의 의로 여기셨다 그랬어요. 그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 그래, 너 옳게 했어. 너 정말 잘했어. 너 올바르게 했어. 내가 너무너무 기뻐. 내가 너를 복줄 거야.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이게 하나님의 의거든요. 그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렇게 해주실 만한 이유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아브라함이 뭘 했습니까? 사람의 눈으로 보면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을 믿고 그 말씀 따라갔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또 모세는 시내산에서 양을 치고 있을 때 갑자기 하나님이 찾아오셨죠. 갑자기 찾아오셔서 모세에게 뚱딴지같이 말씀합니다. 군사도 보내주지 않고 부대 훈련도 시키지 않고 아무것도 주지 않고, 야 모세야, 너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 예, 하나님, 지팡이 가지고 있습니다. 됐다. 너 지팡이 가지고 애굽으로 가서 파라오에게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을 구원해라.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이해가 되는 말입니까? 황당무계한 말이죠. 그런데 성경은 말합니다. 모세가 그 말을 듣고 갔다는 거예요. 모세가 하나님의 그 말씀을 믿고 갖는 그 일이 뭐예요? 하나님의 집에 종으로서 일한 거예요. 자, 그러므로 성경은 히브리서 삼 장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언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 신실하였고. 여러분, 모세가 하나님의 집에서 마루바닥을 쓸고 땔감을 배우고 농사일을 하고 그런 일을 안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종으로서 신실하게 했다는 거죠. 그게 바로 무엇을, 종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일을 잘했다는 거죠. 그럼 하나님의 일이 뭐냐 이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따라가는 것, 믿음 지키며 믿음 따라 살아가는 것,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일에 대한 분명한 정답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을 정말 올바로 믿고 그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걸어가는 그 사람을 가리켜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 또 다른 표현을 쓰면 선한 일을 하는 사람이란 뜻으로 주님이 불러주시고 종이란 단어를 써주시는 거예요. 바로 천국은 이런 사람을 위해서 주님이 준비해 놓은 하나님 은혜의 선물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성도들이 또 갈등이 오고 헷갈리는 거죠. 그럼 목사님, 교회에서 봉사하는 것, 찬양하는 것, 구제하는 것, 어려운 이웃을 돕는 것, 이 모든 일은 선한 일이 아닌가요? 라고 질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봉사하는 것, 구제하는 것, 어려운 이웃을 돕는 것 가치 있는 일이죠. 그러나 이것은 천국에 들어가는 것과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교회에서 왜 이런 일을 해야 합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당연히 마땅히 해야 할 일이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와 같은 겁니다. 자녀가 집에서, 자기 집에 삽니다. 여러분, 자기 집에 살면서 자기 방 청소하는 것, 거실 청소하는 것, 부엌일 도와주는 것, 그게 거룩한 일입니까? 선한 일입니까? 칭찬받을 일입니까? 아니죠. 내가 내 방 청소하는 것 당연한 거예요. 내가 우리 집 청소하는 것 당연한 거예요. 내가 부모님 주방 도와주는 것 당연한 거예요. 내가 같이 시장 봐주는 것 당연한 거예요. 그건 칭찬받을 일이 아니에요. 마땅히 해야 될 일이라는 뜻입니다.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성도가 교회에서 봉사하고 섬기는 모든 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선한 일과 거룩한 일이 아니라 내 아버지의 집에서 해야 할 내 일이란 뜻입니다. 그러면 오히려 집에서 빈둥거리면서 아무런 일도 하지 않고 도와주지 않는 그 사람이 잘못된 거죠. 정상적인 가정이라면, 정상적인 가족의 일원이라면 내 할 일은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교회에서 여러분 찬양대로 섬기고 차량으로 봉사하고 또 주방에서 섬기고 여러 많은 일들을 하는 것은 거룩한 일이 아니에요. 그것 때문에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이건 당연히 해야 될 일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내 아버지 집에서 이건 내가 해야 될 일이에요. 하지 않는 그 사람의 문제가 있는 거죠. 이것은 천국에 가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대신해서 그 일을 하는 거예요.
교회가 구제 사업을 하고 이웃을 돕고 선교를 하는 것은 우리가 만왕의 왕이신 그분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 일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천국 가기 위해서 그 일을 한다고 생각한다면 오늘부터 그것을 내려놓아야 됩니다. 그것은 주님의 일이고 우리 일이에요. 여러분 집 청소 누가 해야 됩니까? 여러분 집에서 음식 누가 해야 됩니까? 당연히 거기에 속해 있는 그 사람들이 해야죠. 이거는 당연히 해야 될 일이에요. 우리가 교회에서 찬양하는 것, 하나님을 섬기고 봉사하는 모든 것은 특별한 일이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당연히 해야 됩니다. 기쁘게 해야 되고 즐겁게 해야 되죠. 그렇게 하면 교회가 아름다워지고 더 건강해지고 내가 사는 거잖아요. 이것과 하나님의 일은 다르다는 거예요. 그럼 목사님, 그건 하나님 일 아닙니까? 물론 그것도 하나님 가족이, 가족이 하니까 하나님 일이겠죠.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선한 일, 하나님 일이라는 것은 그거와 좀 구별했으면 좋겠다. 여러분들 집에서 일하는 일도 분명히 일이죠. 직장에 나가서 하는 일도 분명히 일이죠. 근데 우리는 그걸 구별합니다. 당연히 해야 될 일하고 그 다음에 내가 직장에서 하는 일과는 구별하잖아요. 이것처럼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 일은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 것, 하나님 말씀을 믿고 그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가는 것, 이게 바로 뭡니까? 하나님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사람은 자동적으로 주님께서 천국을 준비해 놓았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세상 살아갈 때 천국 가려고 뭘 한다고 하는 어리석은 것을 내려놓아야 됩니다. 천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면 저절로 천국 가는 거예요. 예. 또 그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어, 여러분 성경을 잘 읽어보시면 하나님께서 의의 면류관을 준비해 놓으시고 그 면류관을 씌워주는 사람이 있고 면류관이 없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하나님께서 여러분 어떤 사람에게 의의 면류관을 씌워줍니까? 믿음 지킨 사람. 예. 그 믿음 지킨 게 뭐예요? 내 믿음 내가 지키는 게 뭡니까? 하나님의 일을 잘하는 거예요. 예. 내가 내 믿음 지키고 하나님 말씀 따라만 가면 그게 하나님을 잘 믿는 것이고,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최고로 잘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분명한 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세상 살아갈 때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시고 제일 원하시고 제일 바라는 게 뭘까요? 하나님 일을 잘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 일을 잘한다는 말은 하나님 꼭 붙잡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믿음 버리지 않고 하나님 붙잡고 걸어가는 것, 하나님 말씀 믿고 따라가는 것, 이게 주님이 가장 기뻐하는 겁니다. 이게 선한 싸움이라고 표현하는 것이고 주님이 준비해 놓으신 면류관을 받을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은 그런 자를 위해서 천국을 준비해 놓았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 주님이 하는 결산입니다. 여러분 올 한 해도 우리가 걸어오고 달려오면서 얼마나 많은 일들을 만납니까?
또 때로는 환경이 자꾸 이 내 믿음을 파산시키려고 하거든요. 자꾸 내가 편하게 만들어주고, 여러분 코로나가 또 우리에게 굉장히 편하게 만들어주면서 우리 믿음을 자꾸 지금 흔들어 놓는 거예요. 어, 여러분 집에서 예배 드려 보셨으면 알지만 편하게 예배 드리면 예배가 안 돼요. 처음에는 조금 정신 차려서 예배 드리려고 하다가 시간 지나면 나도 모르게 옷차림도 준비하는 것도 제멋대로 되어지잖아요. 그 나도 모르게 하나님의 일을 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 다른 표현을 하면 믿음을 자꾸 지키기 어렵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상황이 와도 내 믿음 꼭 지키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내 믿음을 지키는 것이 선한 일이고, 그 믿음 지키며 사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바로 천국을 준비해 놓으시고 우리를 그곳으로 인도하신다는 것 여러분 꼭 기억하셔서, 해가 바뀌고 또 수많은 일들이 내 앞에 일어난다 할지라도 여러분 끝까지 선한 일, 하나님 믿는 이 믿음을 놓지 말고 끝까지 완주해서 주님 앞에 설 때 잘했다 칭찬 듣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